자, 오늘 짧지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소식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주섬주섬 모아봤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는 굉장히 고양된 상태인데 XRP 같은 경우는 잠깐 쉬어가는 시간을 갖고 있는 것 같죠. 부디 조만간에 다시 한번 힘을 내가지고 상승해 줄 수 있기를 바라보고, 특히 여기에 오늘 나온 소식들, 오늘 나온 소식들이 아니라 어제 나온 소식들인데 제가 오늘 전해드리는 소식들이 XRP에게 좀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는 최근 완체인에 이어서 후오비의 에코체인이 XRP 지원을 시작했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후오비의 에코라고 읽나 보죠. 이 에코체인이 XRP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고 하는데 이 표현 자체는 좀 맞지는 않은 것 같죠. XRP는 독립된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오픈소스로서 누구든 갖다 쓰고 싶으면은 갖다 그냥 쓰면 됩니다. 자, 아무튼 이 에코 네트워크에서 XRP에 대한 cross-chain 연결이 일단 완료된 상태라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후오비 글로벌 이용자들은 XRP 입출금 채널을 통해서 에코 네트워크와 연결이 될 수 있으며, 나중에 에코 측은 XRP를 DeFi 자산으로 추가를 해서 DEX, 이 탈중앙화 거래소, 대출 및 유동성 채굴 등을 지원한다라는 방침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완체인에서 얼마 전에 나왔었던 소식과 굉장히 비슷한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XRP를 에코체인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저는 긍정적인 소식이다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동남아시아 쪽에서 리플넷을 사용하겠다라고 발표한 업체 두 곳이 있었죠. 노바티랑 트랭글로 이 두 군데였었는데, 이 트랭글로 같은 경우는 ODL 사용이 당시 확실시 돼 보였었는데, 반면에 노바티 같은 경우는 리플넷을 활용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ODL에 관련된 자세한 언급은 없었던 상황이었었죠. 자, 물론 리플넷 상에서 ODL이 지원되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든 ODL 사용이 가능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었습니다만, 그래도 직접 나와서 이야기해주는 것만큼 확실한 건 없겠죠. 자, 그랬었는데 이제 어제 또 소식이 바로 나왔습니다. 노바티가 호주에서 동남아시아로의 송금 및 지불 서비스 향상을 위해서 이번에 ODL을 활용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인데요. 이 서비스는 지금 출시가 된 상황이라고 하고 당연히 XRP가 활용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서비스 초반에는 호주에서 필리핀 간의 송금에 집중하게 될 것이고, 그 중에 필리핀에서 제일 큰 비은행 송금업체인 아이레밋이 여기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필리핀은 아시아에서 인도와 중국에 이어서 세 번째로 큰 송금 시장이라고 하고요. 작년 이 팬데믹 기간 속에서도 필리핀으로 송금된 액수 같은 경우는 무려 330억 달러 규모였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송금 시스템 같은 경우는 비용적인 측면이나 시간적인 측면에서 손해가 많이 나는 그런 시스템이었었는데, 이런 부분을 이제 ODL을 통해서 그리고 리플넷을 통해서 개선을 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노바티는 앞으로 한 달에 수천 건의 거래들을 리플넷을 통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라고 하고, 앞으로 더욱더 빠른 속도로 더욱더 많은 핀테크 회사들 그리고 동남아시아 국가들에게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는 ODL이 왜 중요한지, pre-funded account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이미 다 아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노바티가 동남아시아의 머니그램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리플사와 XRP와의 끈적끈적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계속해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최근에 또 이런 루머가 돌고 있다라고 하네요. 크라켄에서 XRP를 재상장할지도 모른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 입장, 그러니까 변호사라든지 베리 실버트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 소송이 끝나기 전까지는 힘들지 않겠느냐. 미국 내에 있는 회사들은 아무래도 SEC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은 힘들 것이다 라는 것이 지배적인 의견이었었죠. 자, 이제 조만간에 새로운 SEC 의장이 둥지를 틀게 될 텐데, 그는 이 소송건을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하고 전개를 해 나갈 것인지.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한 가지는 바이든 정권이 아무래도 이 기후협약이라든지 환경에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었기 때문에 친환경적인 XRP가 좀 나름 대접을 받지 않겠느냐. SEC 의장에게 그런 영향력이 미치게 된다면 그래도 미국 기업이기도 하고 탄소 배출량도 굉장히 적기 때문에 XRP를 좀 우대를 해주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겠느냐, 이런 식의 기대가 있긴 하죠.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이미 한번 바닥을 제대로 쳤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믿고 싶긴 합니다. 그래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항상 주의하시면서, 특히 요즘에 암호화폐 시장의 광기가 다시 한번 몰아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항상 신중하게 투자를 이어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은 토마토밭의 물주기 광고 영상 시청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